동방신기 정말 오랜만에 알럽쇼탱 나오게 됐는데요. 오랜만에 보니까 참 반갑더군요.
네.
예, 알럽쇼탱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아, 진짜요?
네, 1위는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뭐
10위, 그래도 10위가 어디예요?
아, 지금 생일 파티 하기 전에 살짝 인터뷰하는 척하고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정치, 뭐 스포츠 이렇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대단해요.
멤버들 중에서 직접 자기가 동방신기를 쳐본 적 있어요?
네, 저 쳐봤어요.
저도 쳐봤어요.
다 한 번씩 쳐봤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은 저희가 어디서 이렇게 누가 저희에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알려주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그런 기사를 보고 저희가 느낍니다.
저도 쳐봤어요.
네, 저희는 저희 소식을요. 저희는 기사를 보고 저희가 알아요. 뭐 2004년에 제일 큰 게 있었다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약간 팬들과 오해가 있었던 그 멤버 교체설이 아니었던가 싶어요. 네.
신문을 봤는데 유천 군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창민 군의 몰래카메라라고 한 걸 제가 신문에서 봤습니다.
네.
원래 미키가 몰래카메라를 되게 좋아해요. 미키를 언제 한번 몰래카메라 해봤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오늘 그 공식 데뷔는 처음이잖아요, 그때. 그러니까
초창기 모습이네요.
저 친구 속일 거예요. 어떻게 속일 거냐면
이제는 아우, 저거 왜 나오는 거야? 노래를 한 곡 좀 불러주셔야 됩니다.
You wanna talk to me, 나에게.
어떡해요, 창민군. 처음에 아우. 네, 어떤 보신 소감? 뭐야? 화날라 해. 화날래. 어디 가시죠? 자,
하리수 선배님의 앨범을 굉장히 빨리 나오기를 기대하는 팬들이 굉장히 많은데 조만간 다음 앨범이 언제쯤 나오게 되는지
앨범이 나온 상태였거든요.
예, 지금 앨범 나온 지가 언젠데요?
정말 돌발 상황이었어요.
아.
앨범 나왔잖아. 언니!
죄송합니다.
그냥 죄송하다고 인사 한번 드리고 방송해야 되니까.
아, 어떡해.
진짜 죄송합니다.
아, 저 기분 어떨까요?
그러게요.
네, 마무리만 할게요. 네. 동방신기 화이팅인데 오늘 막내 몰카였어요!
어리둥절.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시아군 너무 신나게 박수치고 있죠?
시아준수 생일 축하합니다.
재중군 막 불어요, 옆에서.
들고 오느라고 힘들었어요.
아, 진짜요?
아, 일단 생일 너무 축하해요.
축하드려요.
아, 우리가 알럽쇼탱이 또 우리 준수 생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멀리까지 왔어요. 예, 우리 방송 날짜가 딱 생일날이에요.
야.
오늘이죠.
무슨 우연이야?
무슨 우연이야 이게?
우연이에요.
우연이에요. 예.
와, 좋아, 오늘 시작 맛있는 거 쏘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런 거예요? 생일이면 다 알고 있었죠?
네.
아, 저는 딱 갖고 오시길래 뭘 축하하려고 갖고 오시는 건가 생각해서.
우리 준수군 생일이라서 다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갖고 온 거예요. 원래 알럽쇼탱이 되게 동방신기 예뻐해서 챙기는 거 알죠?
역시 알럽쇼탱.
저만 안 챙겼어요.
에?
최강도 챙겼고 저만 안 챙겼어요.
그쵸. 이제 미키군 생일 되면 챙겨줄게요. 그때도. 그때 챙겨줄고. 재중군 이거 먹으려고요?
재중군 항상 욕심이 많군요.
먹어요, 먹어. 먹고.
시아부터 먹어야 되는 게 기본적인 예의가 아닐까.
자. 자, 일단은 우리 또 시아군 생일인데 우리 멤버들이 생일 선물도 미리미리 준비를 했을 법도 한데.
예.
아, 네.
왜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네, 안 했어요.
네.
저희는 이제 멤버들 선물 안 챙깁니다.
왜요?
저희 멤버들이 선물이잖아요.
왜
저희 멤버들이 선물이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어요. 한 명 한 명의 선물일 텐데.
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 또 저희끼리 끝나고 또 파티를 하거나 또 저희들끼리 또 따로. 예.
이 생일 파티 해준 걸로는 우리 창민군이 선배예요. 먼저 한번 해봤잖아요, 생일 파티를.
자, 이때도 창민군 몰래 하는 생일 파티였어요.
저희 멤버 5명 계속 오래오래 영원토록 이 우정 변치 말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낳기를 바라겠고요.
예.
네. KM 시청자 여러분, KM 많이 앞으로 또 지켜봐 주시길 그것도 그렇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멤버분들 비춰주시죠.
했어요?
깜짝이야.
오늘 저희가 밤에 이렇게 12시 되게 넘기 전에 생일 파티를
또 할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집에 가서 그 숙소에 가서 형들이 정말 선물해주던가요?
아니요, 뭐 별거 없었고요.
정말 그럴까요? 제가 여기서 엄청난 사실 충격 고백을 할게요.
뭐요?
저희가 사실 창민이 몰래 이제 생일 파티를 했었는데 그때 또 저희 매니저 형들이랑 같이 이제 생일 파티를 했었어요. 네. 우선 최강이 혼나는 약간 이렇게 혼나는 걸로 했는데 분위기로 마침 최강이 약간 했었어요.
실수를 했어요.
항상 그렇게 실수하잖아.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거 막 이렇게 혼냈는데 갑자기 오라고 방으로 들어오라고. 아, 그러니까 이제 최강은 울면서 울면서 따라갔는데 따라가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거기서 선물이랑 이제 다 해줬죠.
저렇게 울진 않았어요.
축하한다고 막 감동의
예. 그때도 또 울었어요.
또 울었어요?
예.
감동의
울보예요.
이 귀여운 녀석.
에이.
에이. <laughs> 그럼 우리 또 우리 준수군이 또 몰래 뭔가 실수를 해서 뭔가 이벤트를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멤버들한테 받고 싶은 선물 있어요 혹시?
뭐 말해도 안 해줘요.
말해도 안 해줄
기대를 안 하지만 뭐 그냥 조그맣게 편지라도 이렇게 주면.
기대도 안 하니까 안 해줄게.
기대하면 우리가 다 준비했는데.
그 혹시 우리한테 바라는 거 있어요? KMTV 우리 알럽쇼탱한테?
아, 바라는 거야?
응. 아예 미리 준비했어요. 뭘 뜸을 들여. 우리 준수군이 또 몸보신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예, 진짜 좋아하죠. 예전에 여름에 혹시 기억나요? 산삼 주세요 했던 거 해변 특집 가서.
왜 안 주세요?
그래서 산삼이 너무 비싸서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홍삼인데 홍삼인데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좋은 홍삼이에요. 우리 생일 선물이에요.
원래 홍.
야.
준수군이 굉장히 몸보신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재중군도 이거 받은 적 있었죠?
네.
음.
네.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 틀린 거예요. 이게 좀 더 좋은 거래요.
우와. 엑기스잖아. 엑기스잖아.
엑기스. 우리 막내 참.
와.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저희 멤버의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이거 먹고 건강하라고 더 건강해서 정말 해외 활동하고 그러는데 힘 빠지지 말라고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먹어.
알럽쇼탱이 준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아, 진짜요?
감격이에요. 예, 역시 정말 역시 알럽쇼탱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멤버들이 이거 뺏어갈 줄 모르고 멤버들 것도 준비를 해왔는데 이렇게 뺏어가서
너 다 먹어라.
이거를 먹어.
난 벌써 땄어.
딴 거 먹어. 딴 거 먹고.
그러면은 영웅이 빼놓고.
영웅이 빼놓고. 자, 이거는 <laughs> 젤리를 뜯어서 아니, 다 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홍삼 젤리잖아.
이 안에서 주먹이 들어가서 갖고 싶은 만큼만 갖는 거거든요.
한 명씩이요?
네. 와.
이런 나쁜.
<laughs> 아니야, 너 가져.
아니요, 싫습니다.
전 이거면 돼. 너가
저는 두 개면 돼요.
그렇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 제가 뭐가 되는 건가요?
나머지 다 가지세요. <laughs> 네, 다 선물로 갖고.
윤호 욕심쟁이.
이거 보세요.
너 그럼 마음.
나 혼자 다 먹고 나 혼자 다 먹고 나 혼자 다 먹고.
별명이 놀부예요.
<laughs> 어쨌든 오늘 굉장히 생일 축하하고요.
<laughs>
또 이렇게 선물을 주신 팬들께 그리고 알럽쇼탱 측에 한마디만 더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아, 우선 정말 생각지도 않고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저에게 선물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역시 느낀 건데 역시 정말 알럽쇼탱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멤버들도 우리 시아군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하는 말.
저희가 정말 알럽쇼탱께 정말 감사드린 이유가 저희가 이제 챙겨드릴 이유가 없었어요.
네.
챙겨줄 이유가 없었죠.
네, 또 없어가지고.
그래도 뭐 시아가 그래도 저희들이 또 먼저 이렇게 생일 파티 해야 되는데 먼저 알럽쇼탱에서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고요.
네.
또 이어서 저희들의 또 시아를 눈물바다를 만들 또 파티를 또 준비해야죠.
그래요. 멋진 생일 보내시고요. 또 앞으로도 멋진 활동 부탁드릴게요.
만약에 이 이벤트 안 해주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 얘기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 알겠어요. 연락 해주시고.
약속 지키세요.
네, 연락 주세요. 자, 마지막 인사 외치고 이제 또 무대 가셔야 되니까 저희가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I love 쇼탱, I love 동방신기. 여러분 홍삼 드세요.
<laughs>